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밈코인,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오늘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큰 폭의 상승과 하락 없이 팔십 원대를 쭉 유지를 해주다가 지금 현재 구십 원을 뚫고 곧 백 원도 돌파할 것으로 보았는데 어제 저녁 딱 백 원을 돌파를 해주었고요. 지금 다시 현재는 구십 원대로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도지코인 머스크의 도움 없이 시총 백억 달러 돌파라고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이 상승세를 보이며 시가총액 도지코인이 상승세를 보이며 시가총액 백억 달러를 넘어섰다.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도지코인은 이십칠일 일곱 시 삼십 분 현재 전일보다 사 점 오오 퍼센트 오른 영 점 영칠일 달러에 거래가 되었고요. 시가총액 백일억 달러를 돌파하여서 일주일간 약 무려 이십이 점 오육 퍼센트나 상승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도지코인의 상승은 시장 심리 호전에 따른 전반적인 알트코인 상승세 때문이지만 평균 대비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었고요. 특히 도지 아빠로 불리는 일론 머스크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상승 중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듯 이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 분위기 등 이번 일론 머스크의 호재가 겹쳐 같이 십 퍼센트 이상 하루아침에 급등을 해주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일론 머스크와 함께하고 있는 이 도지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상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 보셨듯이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머스크의 도움 없이 시가총액 백억 달러를 돌파하여 어제 저녁에 도지의 가격이 원화 백 원도 뚫렸는데 여기에 앞으로 다가올 머스크의 호재들까지 함께 해준다면 정말 지금보다 열 배는 우습고요. 백 배도 가뿐하게 넘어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쭉 저희와 앞으로 계속 함께 해주시고요. 꼭 미리미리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호재든 악재든 이슈들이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고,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일론 머스크와 계속 도지와 함께하고 있으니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금방 다시 가격 상승을 금방 다시 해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내년이면 비트코인의 발행량이 절반이 됨에 따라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 지금 도지코인은 아마 현 시점이 가장 저렴한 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지금 코인판 흐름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코인의 영향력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밈코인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하여 현재 가격은 매우 좋은 가격대로 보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가격이 일 달러까지만 다시 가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해 무려 열두 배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날이 오기 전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해주어서 미리미리 시장 대응 해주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 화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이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추천드리면서 백육십오 원 이하의 매수, 육백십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매수 근거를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뚫는 상방 이탈을 하였고 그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매수하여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하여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부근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영 점 삼팔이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에 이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시월 사일 바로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 사백팔십 원을 뚫는 약 육백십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한번 크게 올라와 줄 거라 생각을 하였고 안전하게 이 가격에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백 퍼센트, 최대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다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룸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거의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 저점을 깨지지 않고 잘 올라가 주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타점을 어디서 언제 어떻게 잡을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혼자보다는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안전하게 잡아주는 타점 잡아보시고 실시간으로 수익 한 번이라도 봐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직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저희와 같이 실시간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요. 주식처럼 그냥 놔두게 되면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아 꼭 실시간 대응 바로바로 해주시길 바라며 꼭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실시간 대응, 실시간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